아, 더워. 집에 들어가야겠다. 아, 너무 덥고 습해.
잠시 후.
추워. 에어컨을 틀면 춥고, 끄면 덥고 습하고, 창문을 열기에는 밖이 더 덥고. 춥지 않을 정도로 에어컨을 틀었더니 습해서 싫고, 추운데 습기가 사라지지 않아서 에어컨을 끌 수가 없잖아.
이렇게 A씨는 냉방병과 전기세 폭탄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춥지 않으면서도 습도도 낮추는 방법은 없는 걸까?
잠깐! 있습니다. 제가 당신을 위해 유용한 기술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어떤 건데?
그것은 바로 건식 제습입니다. 건식 제습은 다공성 물질을 흡습제로 이용해 습기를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실리카겔, 제올라이트 등의 다공성 물질은 공기 중 수분을 흡착하는 성능이 매우 좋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다공성 물질을 실내에 배치해 두라는 얘기야?
아닙니다. 넓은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제습 효과를 얻으려면 그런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건식 제습 기술이 적용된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알아볼까요? 건식 제습 설비는 필터, 처리팬, 로터, 급기팬, 재생히터, 재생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공성 물질은 로터의 흡수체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습기 내부에 제습제가 있는 component로 실내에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됩니다. 유입된 공기는 로터로 진입하고 로터의 흡수체 부분과 만나서 습기를 빼앗기게 됩니다. 이렇게 제습이 되어 건조해진 공기는 실내로 공급됩니다.
잠깐! 근데 옷장 제습제 같은 경우를 보면 재사용은 어렵던데 이 설비도 그렇지 않아?
아, 아닙니다. 그래서 흡수체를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재생시켜주는 기술이 사용됩니다. 재생 방식은 고온 재생 방식으로 히터를 이용해서 고체 흡수체를 가열하는 방식입니다. 전기 히터나 열풍기 등을 이용하여 백이십 도에서 이백 도의 온도로 가열합니다. 수분을 많이 흡수해 액체 상태로 변한 흡수체는 로터의 재생존으로 들어가 머금고 있던 수분이 제거되며 다시 건조 상태로 돌아가 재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로터가 돌아가며 흡수체는 재생존을 순차적으로 순환합니다.
오, 새로운 설비 지식을 알게 되었네. 이 집에도 설치해봐야겠다.